제6경주 우스급 경주 시작됐습니다. 제28회 스포츠 조선배 대상 경륜 우스급 예선전 경주 제6경주 5번 전경호 선수, 5번 전경호 선수와 6번 강진원 선수가 경주 시작과 동시에 바깥쪽으로 이동했다가 대열 앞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5번 전경호 선수 옆쪽으로 6번의 강진원 선수 안쪽은 4번 김민호 선수 바깥쪽으로 3번 류재민 선수 이어서 1번 배민구 선수 대열 뒤쪽은 2번 강민성 7번 이진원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자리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제6경주 우스급 경주입니다. 7번 이진원 선수, 7번 이진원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 7번 이진원 선수와 훈련지가 같은 4번 김민호 선수 역시 바깥쪽으로 이동했습니다. 4번 김민호 선수, 4번 김민호 선수가 5번 전경호 선수의 뒤쪽에 있습니다. 4번 김민호 선수의 99점, 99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고요. 직전의 차 경주에서 추입으로 3연승을 거둔 바 있는 4번 김민호 선수입니다. 7번, 5번, 4번, 2번, 6번, 1번, 3번 선수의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5번 전경호 선수가 조금씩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5번 전경호 선수 안쪽으로 7번 이진원 선수 바깥쪽에서 스퍼트 준비하고 있는 2번 강민성 선수 뒤쪽으로 4번 김민호 선수와 6번 강진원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5번 전경호 선수가 계속해서 트랙 안쪽을 장악해 나가고 있습니다. 5번 전경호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 7번 이진원 선수 뒤쪽으로 4번 김민호 선수 5번 7번 4번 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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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4번 5번 4번 김민호 선수와 5번 전경호 선수의 2파전 접전으로 펼쳐진 제6경주 우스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